그럼 마저 하시겠습니까?
손들어 이 씨발 새끼야.
아, 알겠습니다.
이제 죽어라. 새끼 주머니에 뭐 더 있나? 어? 이 명함이 뭐지? 오징어 게임? 이 뭐지?
와, 자그마치 30만 원이다.
이 거액을 어디서 구한 건가? 아주 좋아!
그런데 저기에 있는 저 명함은 뭐야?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은데?
몰라. 어떤 전화번호랑 오징어 게임이라는 이상한 게임 이름이 적혀 있었어. 일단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. 내가 전화를 해볼게.
게임에 참가를 원하십니까? 참가를 원하시면 귀하의 이름과 생년월일을 말씀해 주세요.
오늘 저녁 8시에 이곳으로 차가 올 거야.
그때 타면 되겠다. 그때까지 기다려야겠구만.